여러분, 행복이 어떤 맛일까 궁금하시죠? 사랑하는 사람과 고마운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푸드킹콩의 맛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만화나 그림책에서만 나오는 아기곰 푸는 가라. 이제는 정말 살아있는, 정말 걸어다니는 아기곰 푸 닮은 우리 김금기 셰프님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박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금기 셰프입니다.
오늘 어떤 요리 보여주실 거예요?
아, 제가 오늘 보여줄 요리는 이태리 가정식의 어, 양송이 크림 스프예요.
아, 이태리 가정식 양송이 크림습.
예.
와, Italian cream soup인가요?
Italiano. 예. <laughs> 예.
<laughs> 아, 혀가 이제 좀 풀리네요. 네, 그러면 오늘 이 크림스프에 너무 재료가 간단해요.
뭐 재료 간단하죠?
네.
예. 제가 아주 쉽고, 예, 간단하고 빨리, 예.
네.
그리고 맛은 아주 러블리한.
러블리한.
예.
형님, 러블리한, 러블리한 이러면 재미없으니까 러블리를 몸으로 좀 표현해주면서 얘기를 해주셔야지. 어떻다고요?
예, 뭐 러블리한. <laughs> 아우, 땀나요. <laughs> 예, 러블리한.
러블리한 기분과. 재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재료 소개 좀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죠?
진짜 간단, 이게 음식이 될까 싶기도 하고. <laughs>
<laughs> 자, 세 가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팁을 하나 드리면, 예, 혼자 사시는 분들의 뭐 가정, 어, 가정 상비약이나 마찬가지인, 예?
햇밥. 비상 전투식량. 예.
그죠? 예, 비상종투 식량 겸, 예, 그래서 햇밥.
햇밥. 네.
그래서 딱 네 가지인데, 이것도 뭐 전통시장을 돌면은 못생겼죠? 작고.
예, 뭐 들쑥날쑥한데요, 사이즈가?
예, 요, 요만큼에 뭐 이천오백 개 안 해요.
아,
일단 비싸면, 예?
비싸면 좀 짜증나죠.
예, 좀 이걸 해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괜히 또 부담스럽기도 하고 음식 망치면 안 되고.
고민도 생각해야 되고. 예, 뭐 감자도 요즘 어, 저렴하거든요. 햇감자 나와가지고.
아, 그렇죠.
예, 나와서 저렴하고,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양파.
양파.
예, 세 가지. 이 자체로도 어, 뭐, 뭐 충분히 뭐 요기를 할 수 있지만, 좀 뭐, 뭐 점심이라든가 저녁 한 끼를 먹고 싶다. 그래서 이제 어제 먹다 남은 빵이에요.
그렇죠. 빵은 하루 지나면 좀 퍼석퍼석해지잖아요.
예, 거기다가 이제 또, 또 안에만 파먹은
아, 이거 누가 이 짓 했지, 이거?
접니다.
<laughs> 야들야들한 것만 파먹고 말이야.
예, 파먹고 놔둔 약간 좀 거칠죠.
네.
거친 거를 습을 만들어서 부으면은, 예, 폭신폭신해지고, 예, 감촉도 좋고 먹기도 편하고, 예, 한 끼 식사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생크림까지 넣으면 좋은데요.
네.
예, 생크림이 없다. 없으면 우유만 해도 충분합니다. 자, 어때요? 뭐 이렇게 뭐 비싼 재료도 아니고
저렴한 것도 놀라웠는데요. 진짜 보기만 해도 정말 쉬울 것 같아요.
만드는 법은 더 쉬워요.
아, 그래요?
예, 설명보다.
예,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일단 양파부터 먼저 썰겠습니다.
네.
양파를 반 갈라서 그냥 너무 얇으면, 예, 너무 얇으면 또 볶을 때, 예, 너무 더 지저분해지니까, 예, 그냥 이 정도로 편안하게.
네. 네. 그렇죠. 자, 이 인덕션이 좀 달궈지는 동안 어, 저희가 이제 마냥 기다릴 수 없잖아요. 우리 저 김근기 셰프님께서 그, 그 성악 딱 보면 이 몸매가 벌써 파바로티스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 성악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고 발성이 열려 계시대요.
발성만 합니다. 발성만.
아니 뭐 노래는 없고 발성만?
예, 발성만 십오 년째 지금 연마하고 있습니다.
그 왜 요즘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그 뭐 그 지금 이 순간 뭐 이런 것도 좀 되나요?
초입만 가능합니다.
아, 예, 좀 부탁드릴게요. 저 그 노래 너무 좋아해요.
지금 이 순간 됐습니까?
자, 이거 너무 짧으니까요. 제가 립싱크를 해볼게요. 립싱크 들어갑니다. 자, 형님 저 뒤에, 뒤에 계시고, 자, 제가 목소리만 내서 하나, 셋 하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이 순간
아, 난 소리 들리지도 않았는데 이게 혈압이 오는지. 와, 대단하십니다. 박수. 야, 박수. 박수. 지금 이 순간 이게 달궈져야 되는데.
예, 지금 예, 달, 달궈졌네요, 이제.
지금 이 순간까지 이게 안 달궈지니까. 어떻게 그런 발성이 나오지? 지금 이 순간. 아.
자, 이제 올리브오일을 자, 이제 충분히 둘렀죠? 예, 둘러서 이제 간단합니다. 잘 안 익는, 예, 잘 안 익는 감자부터.
네. 네.
예. 네?
어, 이, 딱 벌써 이 느낌 감 잡았어.
예.
감 잡았어, 이제.
자, 넣을 때는 좀 액션을 넣지만은 볶을 때만큼은 러블리하게.
자, <laughs> 지금 본인이 본인 무덤을 파고 있어요. 자꾸. 자, 그럼 러블리하게 볶는 게 어떤 건지, 자, 러블리하게 볶는 게 어떤 건지 한번 러블리하게 볶아주십시오.
아, 말을 <laughs> 예. 하고 있잖아요.
진짜.
<laughs> 예, 이렇게.
웨이브도 싹.
예? 그래서 잘 안 익는, 아, 감자부터 조금씩.
네. 아, 감자가 이제 열을 받으면서 이 올리브 오일, 달궈진 오일과 함께 흡착이 되니까 조금 더 노르스름해졌어요.
예, 그냥 노릇노릇해지죠? 예, 요쯤에서 키포인트는 중간에 그러니까 재료 하나하나의 향과 맛을 덧붙여주기 위해서 중간에 이게 소금 간을 한 번씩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네. 아, 이거는 그 원재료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휘발성 성분을 갖고 있는 소금을 첨가했을 때 맛과 향이 도드라진다는
예. 예, 도드라지게. 예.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요리의 하모니, 하모니죠.
하모니.
예, 요리는 쿠킹이자 아트이자, 예, 이제 과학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조금 노릇노릇해졌죠? 향도.
아, 향이, 향이 이제 쓱 올라와요.
예, 자, 이때 이제
네.
나머지 재료들, 잘 익는 재료들부터 하나씩, 예, 조금씩 넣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오늘 그 우리 셰프님하고 이 재료들하고 좀 캐릭터가 겹치는 게 다 동글동글하잖아요. <laughs> 양파도 동그랗고 양송이도 동글동글하고 감자도 동글동글하고, 하지만 이 재료의 공통점은 다 유한 성격이라는 거.
예, 맞습니다. 이게 뭐 요리뿐만 아니라, 예, 우리 삶도, 예, 예, 우리의 가치도 좀 빵빵하게,
맞아. 말씀 잘하셨어요. 이게 좀 우리 개인적으로 정말 친한 형님이지만 평상시에 그 다문화 가정 아이들 맞죠? 그 아이들을 위해서 재능 기부도 하시고요.
예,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고.
같이 가시죠.
그럼요.
예, 같이 가셔서 제가 뭐 다문화뿐만 아니라, 예, 뭐, 뭐 경기도 이천에 성혜원이라는 고아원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도 좀 재능 기부를 하면서 좀 뭐 기술도 같이 공유하고, 그다음에 비전 심어주고, 예, 뭐 그런, 그런 일들 하니까 다음에 뭐 킹콩 셰프 같이 가서 한번 좋은 일 한번 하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서 그냥 뭐 맛깔나게 한번 이렇게 들었다 놓고 오죠 뭐. <laughs> 형님, 이제 이거, 이거 얘기를 나누면서 볶는 와중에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볶아진 거예요?
예, 지금 조금 더 그냥 쉽게 얘기하면 감자는 지금 노릇노릇해졌죠?
네. 네네네.
예, 노릇노릇해지고 양파는 조금 뭐 투명해지면서 어, 색깔, 색깔이 나고, 양송이는 충분히 볶아지니까, 예, 향도, 예. 양송이 포인트는 뭐냐면 제가 뭐 아까 언급은 안 했지만 가시 핀, 가시 피면 사람들이 안 살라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야, 하품이네, 어?
네.
상품성이 없다 생각하는데 스프로서는 최고예요. 예, 샐러드로서의 그런 거는 좀 그런 상품은 아니지만, 예, 스프로서의 상품은 이 갓에서 슈, 그 버섯향이 어마어마하게 좀 숨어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는 조금 덜 익은 버섯은 탄력은 있으나 향은 떨어지고, 다 핀 버섯은 탄력은 다소 조금 떨어져 있으나 향이 농익어서 풍부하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이게 뭐 우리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예, 이런 최상의, 예, 정점의 향이죠.
아,
예. 거의, 거의 됐죠?
네, 거의 된 것 같아요.
향도, 예, 정점으로 끌-, 끌어올려놨고, 예, 질감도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우유,
우유, 우유, 제가 다 드릴게요. 네, 이런 건 아래 것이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우유를 딱 넣고.
이 볶는 과정에서, 야, 소리 봐.
그래서 초보자들이 실수하기 좋은 건 뭐냐면 한 번에 너무 많이 넣으면, 예, 그래서 소금 간을 할 때도 제가 아까 넣었죠?
음, 네네네네.
그 다음에 또 한 번 이렇게 소금 간도 두세 번, 그리고 우유도 약간 적다, 적다 싶을 정도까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상황 봐서 좀 넣고, 그러면 갈면은 또 농도가 나오거든요.
음.
그때 한번 마지막으로 잡아주는 그런 센스 정도만 하시면 뭐 어떤 요리든, 예, 이게 뭐 실패 안 하고, 예, 무난하게.
이 볶을 때 포인트가 그 이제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 완벽하게 다 볶은 건지 아니면 어차피 이게 이 차적인 또 조리가 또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볶은 개념인지 그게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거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 지금 다 완성된 거예요. 완성되고 이제 끓이는 거는 이제 갈기 쉽게, 예, 좀 연하게 만드는 작업이죠.
네네네.
예, 여기에 이제 우리 또 키포인트 밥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밥!
자, 혼자 사시는 분의 자, 가정상비약, 예, 전투식량 많이 넣지 마시고 적당량껏.
<laughs> 전투식량.
음? 또 다음에 쓰실 거면 또 냉장고에 보, 보관하셨다가 또 쓰셔도 되고.
아, 다 넣는 게 아니군요.
예, 너무 많이 넣으면 밥에도 또 특유의 향이 있기 때문에, 예, 뭐 적당량.
음.
예, 만약에 여기에 이제 감자가 안 들어갔다 그러면 더 양이 더 들어가겠죠. 예, 농후제 역할을 하는 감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만 들어가도, 예, 충분합니다.
아,
자, 이제 살살, 끓, 살살 끓고 있죠.
네.
예, 이것도 이태리 요리는 제가 말씀드렸죠. 천천히, 예, 서서히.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양송이 가운데 맛까지도 다 뽑아내는. 예.
어, 오늘 우리 집에 양송이가 없는데 혹은 뭐 감자가 없는데 이거 뭐 대체할 만한 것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캔 종류가 있죠. 뭐 콘도 있고요.
어, 네네네.
예, 뭐 콘을 이렇게 똑같이 뭐 양파하고 감자하고, 예, 볶다가 색깔을 더 내주고 싶으면 뭐 단호박 정도 넣어가지고 뭐 건강도 뭐 영양도, 예, 살려가지고 요리를 하면 훨씬 더 뭐 깊은 맛도 나고.
음. 다 넣어가지고 싹 갈아버리는구나.
이게 그죠? 그게, 그게 스프에 아주 기막힌 그것도, 예, 예, 일급 비밀, 예?
<laughs>
특급 노하우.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거를, 예, 갈 겁니다, 이제.
아, 그래요?
자, 보시면 다 충분히 향이 우러났죠?
아, 네. 이 자체 재료에서는 향은 쭉 우러났고 또 이 자체 이 뭐 밀크 성분들은 다시 요 원재료 또 흡수도 되고 서로 나눠 갖는 거네요.
농축되고. 예, 예. 자, 이걸로, 자, 위험하니까요. 예, 살짝, 예.
위험해요?
뜨거우니까, 예, 뜨겁죠? 살살.
이거 좀 미리 끓여놔서 좀 냉장고에 보관해놔도 상관없는 거죠?
아, 미리 끓여놓을 경우에는 팁을 하나 드리면, 아까 우유 넣기 전에 물만 조금 넣어서 퓨레 상태로 갈아 놓으세요.
네. 네. 아.
냉장고에 집어넣으시면요, 한 며칠은 갑니다.
아.
삼, 사 일은 충분히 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습도 요즘은 이렇게 좀 질감을 살리는, 예, 집자가 사, 살아있는.
입자가 살아있는? 맞아요. 이게 저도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아장아장 좀 씹히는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자, 거의 됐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약간 뭐 잘 익은 양송이 좀 색깔이 나죠? 예, 보시면. 그래서 좀 마지막으로 좀, 좀 또, 또 격조 있는 맛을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후추를 살살 조금씩, 예,
어차피 이 후추는 뭐 기호적인 거니까 뭐 후추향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넣으시면 되고.
예, 통후추를 넣어야 진짜 맛있고요.
네.
어제 안에 좀 빼먹은 빵, 예, 딱딱한 빵. 자, 맛있어 보이죠? 그래서 딱 채워놓고. 그럼 조금 이따 촉촉한 습이 되고요. 음, 여기는
아, 이건 그냥 습 자체로만.
예,
네. 아, 완성이 된 거예요, 그죠? 이, 이대로 그냥, 그냥 먹으면 손색이 없는 거죠?
예, 완성됐습니다. 어, 이, 이 자체로도 충분하고요.
네네네.
예, 혹시라도 뭐 지인분이라든가 친구분이라든가 뭐 초대할 경우 천상의 향을 딱 내고 싶다, 천상의 맛을, 맛을 내고 싶다.
네.
그러면 또 이태리, 예, 이런 그라나파다노라는 고형 치즈인데 향도 좋고 또, 예, 습, 예, 습의 맛도 배가시키고 하는,
대리하면 또 치즈죠. 어우, 그래요. 아우. 그러니까 한껏 풍미도 살릴 겸 쉽게 말하면 여자분들이 그냥 생걸로 밖에 나가는 것보다 화장하고 향수 뿌리는 거랑 똑같은 그런 과정인 거죠. 네.
그렇죠. 그런 시너지가 있죠.
그럼 얼른 빨리 화장시켜주고 향수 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예? 그래서 음.
와우. 와우.
넓게, 예, 균등하게, 예, 이렇게 향을 딱 덧입혀주면 아주 맛있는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이태리식, 예, 가정식의 양송이 크림스프 완성입니다.
야, 이거를요, 딱 보면은 아마 누구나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음식을 오늘만큼은 떠오르는 사람 주지 마십시오. 그냥 혼자 다 드세요.